옛날 거 생각 안 나는 거 보니까 노인 아닌가 봐.
정말 국화를 잘 키운 여성을 선발하는 줄 알았는데 알고 보니까 미혼 여성 미인 선발대회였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항의를 했고,
나의 의식이 깨지 않았을 때 그것을 좀 어, 깨우는 작업들을 함께 해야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거든요.
어, 많은 이슈에 있어서 우리가 견인차 역할을 해왔다고 생각이 듭니다.
함께 해결할 수 있다는 그래서 힘받고 또 저희도 힘주는 그런 좋은 멋진 경험이었었던 것 같아요.
우리 경남여성단체연합이 제대로 일하는 단체로 <laughs> 예, 각인이 된.
경남 여성운동 역사도 같이 봐지는 거 아닌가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테러리스트로 생각을 하셨는지 화장실도 못 간다.
선배님들이 말씀해 주신 것처럼 해나가는데 어, 조금 덜 지쳤으면 좋겠다.
경남여연 초기에, 그러니까는 이제 정책적인 문제인데 경남여연이 만들어지기 전부터 사실은 경상남도 여성 정책을 평가했어요.
네.
이제 경남여연의 전신이 경남여성연대예요. 했는데 경남여연 처음 만들고 경남의 여성 정책을 분석하고 평가했는데 내용이 그 당시만 해도 뭐 여성 정책이라고 안 하고 부녀 정책 막 이러고 하고 또 어, 여성 복지의 하위 개념으로 이렇게 있어서 어, 이게 여성운동하는 사람들의 눈으로 볼 때 아주 신랄하게 비판을 한 거죠. 근데 그게 신문에 아주 한 페이지를 다 실었어요. 그 내용이. 그러니까 그 또 아까 세계 여성 인권대회를 주도했던 그분들께서 신문사에 난입해서 완전히 뒤집어 엎은 거죠. 어, 그, 그 신문 제목이 경상남도 여성정책 실종, 막 너무 자극적으로 제목도 달긴 했어요. 그러니까 어, 뭐, 이 여성 정책이 왜 없냐라고 하면서 그 신문사를 완전히 뒤집어 엎었어요. 그 사건이에요.
그걸 바라는 거죠. 근데 오히려 어, 그렇게 한번 이제 난동을 부려줘서 사람들이 어, 여성운동이 뭐야? 뭐 하고 한번 또 관심 가지는 계기도 됐습니다.
이천이 년부터는 경남여성단체연합과 회원단체들이 어, 성주류 활동을 이제 경상남도 성평등 정책이라든지 이런 이제 평가라든지 제안하는 활동을 꾸준히 해온 거는 굉장히 큰 성과라고 봅니다. 지금 한 이십 년 벌써 넘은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런 활동가들이 그런 이제 성평등 정책에 대해서 비판하고 제안하는 활동도 필요하지만은 그 여성 활동가들이 이제 여성운동을 왜 하는지에 대한 이제 고민과 그 공부 또 성찰을 하면서 어 이제 그런 활동을 어 연구 활동이나 모니터링 활동, 성주류 정책 활동을 해온 것들이 공부해서 결국에는 이제 지역 여성이나 이 경상남도의 성평등 정책을 좀 바꾸고자 하는 거기 때문에 어 그런 이제 공부들을 통해서 또 활동가들이 페미니스트로 성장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